안녕하세요, 다이애나입니다. 최근에 발표된 예비티오 때문에 상담이 많았어요. 다른 분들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티오를 지역별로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예비티오는 말 그대로 예비로 발표하는 티오예요. 실제 지역별로 원서 접수와 함께 확정되어 공개되는 최종 티오 혹은 진티오라고 부르는 개념과는 다른 개념입니다. 예비 티오는 여름에 신청받는 퇴직 인원이 반영되지 않은 수치이기 때문에 보통 최종 티오는 예비 티오보다 조금 늘어나는 경향이 있어요. 물론 퇴직 신청 인원이 없거나 하면 줄어드는 경우도 있긴 하겠지만은 경험상은 보통 늘어나죠. 우선 전체 비교를 해보면 사전 티오는 이천이십사 년 백오십오 명에서 이천이십오 년 백육십사 명으로 아홉 명이 증가했습니다. 교사 티오 절벽이라더니 왜 갑자기 티오가 늘었냐 하시는 분들을 위해 뮤직서커스에서 장기 교원 수급계획 분석했던 영상 링크 걸어 드릴게요. 못 보신 분들은 보고 오시고요. 작년 기준으로 최종 티오는 예비 티오에서 스물네 명이 증가한 걸로 미루어 볼 때 올해 우리 티오 백팔십 명대 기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역별로 묶어서 티오 분석을 더 깊게 줌인 해보겠습니다. 대구, 경북, 경남, 부산, 울산 지역의 영남권 티오 분석을 해볼게요. 이 지역은 사전 티오와 최종 티오가 거의 일치하게 나오는 지역이에요. 작년 사전 티오는 삼십일 명으로 발표났다가 최종 티오에서는 울산이랑 경북만 각각 한 명씩 증가해서 전체 서른세 명이 되었는데요. 올해 사전 티오는 스물여섯 명으로 발표났으니 사전 티오 기준으로는 여섯 명이 빠졌네요. 작년과 비교했을 때 좋은 신호는 아니지요. 작년에도 그랬지만 올해도 역시 경남과 부산 두 지역의 티오가 몰리게 되었으니 당연히 많은 분들이 이쪽 두 지역을 노리실 것 같죠? 그런데 이 지역들은 또 유념해서 볼 부분이 있어요. 작년까지는 경남 범주범창 시험 과목 범위가 처음 보는 악곡을 피아노 반주하면서 노래를 해야 하는 창작 범주범창이었지만 올해부터는 교과서 곡을 반주하면서 노래하는 일반적인 범주범창으로 바뀌었거든요. 경남은 상대적으로 작곡가나 초견 반주에 능통했던 분들에게 유리했던 특수 지역이었는데 이제 관현악 및 성악 전공자들이 도전할 때 부담이 줄었어요. 실기 시험 과목이 경기랑도 많이 겹치기 때문에 수도권을 염두하고 준비할 수 있게 된 거죠. 원래 경남은 전통적으로 장수생이 많은 지역인데 아마 이번 실기 과목 변경으로 인해 장수생의 지원 전략이 많이 변경되어 눈치 싸움이 치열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전에 창작곡 범주범창 지역의 선택지는 울산, 경남, 경북이었는데요. 이제 다 응용반주 범주범창으로 변경되고 단 한 곳 울산만 남았습니다. 아무래도 초견반주에 자신 있는 분들은 특별한 선택지로 유리할 수 있는 지역이 되겠죠.
사실 울산을 비롯한 광역시는 원래 티오가 크게 나는 편이 아니에요. 티오 자체가 적으면 그 지역에 응시하는 게 아무래도 부담스러워지기 때문에 합격의 뜻을 두고 있는 분들은 광역시는 차순위로 생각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경험적으로 광역시 지역에 지원해서 합격하시는 분들은 지역에 연고가 있거나 배우자가 그 지역에 살아서 다른 지역을 응시할 수 없는 경우 혹은 재임용을 보시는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이런 부담스러움이 있다 보니 울산 지역의 일 차 컷 점수는 영남권에서 낮은 편에 속할 가능성이 높지만 이 차는 비교적 많이 치열할 것 같습니다. 특히 초견반주에 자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테니 진검승부가 되겠지요. 지금까지는 창작 범주범창을 할 때 목표가 처음 보는 곡을 시험장에서 틀리지 않고 무사히 완주하는 데 신경을 많이 썼다면 올해 울산에서는 범주는 기본빵이고 노래를 얼마나 잘하느냐가 합격의 당락을 결정하게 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영남권은 이번에 지각 변동이 많이 일어날 지역임은 분명합니다. 이 지역에 계시는 분들은 수도권 지역 등 티오가 많은 지역들도 함께 고려해 보시면서 전략을 잘 짜시길 바랍니다. 제가 드리는 내용들을 토대로 본인이 어떤 전략을 사용해야 유리할지 지금부터 고민을 해보세요. 그러라고 교육청에서 티오를 발표하는 거니까요. 전체 지역에 공통적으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올해 사립학교 티오들을 함께 고려해서 응시 지역을 결정하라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아직도 사립학교에 대한 오해가 있으신데 시대가 시대인 만큼 좋은 사립학교들에서는 악습들이 많이 없어지고 있어요. 특히 재단이 좋거나 유명한 학교들일수록 비리가 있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사립학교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재단에 대한 분석도 꼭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사립준비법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시는데요. 사립학교마다 성격이 약간씩 다르고 시험 과목이나 스타일도 다르긴 해요. 작년에 저희 사립 합격자들이 엄청 많았거든요. 그런데 인터뷰를 해보니까 사립학교에서는 음악교사의 실력을 평가하려고 부단히 노력하는 것 같아요. 특히 좋은 사립학교일수록 교사의 스펙이 아니라 진짜 실력을 테스트해서 뽑기 때문에 사립학교 시험은 사 차, 육 차까지 진행되는 곳도 있어요. 그런데 이 실력이라는 게 추상적으로 접근하시면 안 되고 정말 음악적인 실력이 필요한데요. 이건 제가 다음 기회에 또 영상을 만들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예비 티오는 공립만 기준으로 나오기 때문에 사립 티오는 최종 티오가 나왔을 때 자세하게 살펴보시라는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역별로 응시 지역을 골라야 하는 임용고시에서 합격은 공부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일 차 공부, 이 차 실기 및 면접 준비, 지원 전략의 삼박자가 모두 잘 맞아 들어가야 해요.
공부하다 머리 아프거나 하시면은 실기 연습도 좀 하시고 어떤 지역을 쓰면 좋을지 전략도 짜보시면 최종 티오가 나왔을 때 똑똑하게 대처할 수 있을 겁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